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박정하 국민의힘 수석대변인은 9일 한글날을 맞아 세종대왕 애민정신을 기억해 민생 회복을 강조했다. 안호영 민주당 수석대변인도 9일 세종대왕님의 애민사상을 깊이 새긴다면서 바른 말과 품격 있는 정치를 다짐했다. 안 대변인은 정쟁으로 한글날의 미를 새기며 그 대상은 대통령 비속어와 핵심 측근 막말을 지목했다. 한글날 A20나 쪽팔려와 권성동 의원의 나였으면 죽겠다는 발언을 우회적으로 문제 삼았다. 박 대변인도 정치를 언급하긴 했다. 다만 지금 민생에 더 집중해야 하는 이유로 세종대왕이 창제하신 한글에 담긴 정치적 의미를 새겼다. 애민사상을 뜻했지 상대당을 겨냥한 비난 논평은 없었다. 더 국민들 삶 속으로 들어가 국민들의 아픔을 공감하는 민생대책을 마련하겠다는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부가 한글 창제 정신을 부여받은 이 시대 책무를 강조해서다. 이와 달리 안 대변인은 우리말을 어지럽히고 함부로 쓰고 있어 부끄러운 하루라며 정상외교에서 비속어를 쓴 대통령과 막말을 일삼는 대통령 핵심 측근을 지목했다. 그렇게 소통을 강조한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이 국민 공감을 얻지 못하는 이유로 두 분 모두 거짓 해명으로 국민의 청력을 테스트하고 있다고 지적했다. 자랑스러운 한글을 아름답게 써 공감과 소통에 힘쓰라는 훈계를 가르치려는 야당과 달리 여당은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을 한글이라는 그릇에 담았을 세종대왕의 애정을 찬양했다. 한글 자음 기역부터 히읗까지 16자 모음아부터 L까지 10자, 총 20자 글자 하나하나가 이제 K콘텐츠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변방의 언어가 아니라 사랑과 평화를 노래하는 세계인의 언어가 되었다고 자랑했다. 이렇게 한글날의 의미를 여야는 정쟁만큼 너무나 다르게 새겼다. 정쟁의 도구로 삼은 민주당은 여당을 빗대 바른말과 품격으로 신뢰를 더하는 정치를 하겠다고 하고 민생의 좌표로 삼은 국민의힘은 국민들의 아픔을 공감하는 민생회복 정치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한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outlook 캄루즈바우.com.